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넌 수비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시, 에이, 깜짝이야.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레이스를
네. 아이씨.
아주 부드러운 남자. 계속하시죠.
뭐? 무슨 일이죠? 뭔 일이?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저 부드러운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보급고가 부족.
저 부드러운 남자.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아님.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명령 대기 중.
다 덤벼.
신호 수신 중.
밴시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저길이 나를 부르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거친
여기는 호너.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날 부르는군. 뭔 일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뭘 할까요? 계획 있으십니다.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뚫어버리죠. 그 정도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재료만 쓰거든요.
그 정도쯤. 저길이 나를 부르는 뚫어버리죠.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계속하세요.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도와주시죠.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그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어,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뚫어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뚫어버리죠.
에너지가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그러니까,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뭘 할까요? 거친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그 정도쯤.
에너지가
에이, 깜짝이야. 예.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거친 사나이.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업그레이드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굉장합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갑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정도쯤이야. 뚫어버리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실사. 아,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도와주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뭘 할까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할까요?
여기는 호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왜 무슨 일입니까? 강철 장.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뭘 날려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적이 나를 부르.
뭘 날려버릴까?
밴시공습 준비 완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준비 끝났습니다. 뭘 할까요? 뭐라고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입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거친
준비 끝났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신호 명령을 내리겠다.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네. 뚫어버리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거친 쓰레기. 저 길이 나를 부르는 나는 거친 쓰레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거친 쓰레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거친 쓰레기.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갑니다.
하하, 죽음의 함대에 힘을 모아라. 나의 약한 전사들은 도망했지만 강한 전사들은 아직 살아있다.
아, 갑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뭘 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거친 쓰레기. 문제 없습니다. 아, 갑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뭘 할까요? 문제 없습니다. 뚫어버리죠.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뭘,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할까요?
뚫어버리죠.
기지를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길이 다 뚫어버리죠.
동맹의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그러시니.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그 정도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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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